어묵을 하면 하루가 바뀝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인도함으로 나를 바꾸고 내 삶을 바꾸는 예수생각 매일어묵. 10월의 마지막 토요일, 오늘의 제목 진리를 위해. 요한 3서 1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럼 기도하고 오늘의 어묵을 함께 시작해 볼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바로 오늘도 우리를 위해 진리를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변하지 않는, 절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바로 이 진리를 위해 사모하며 진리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며 하루하루 진리의 말씀을 통해, 이 어묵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내 갈 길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와 동행하셔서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그 깨달은 마음에 인도함을 받아 순종하며 늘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를 기억하는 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소년부 어묵.
10월 30일 토요일, 오늘의 어묵 제목 진리를 위해. 요한 3서 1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이 가이오를 칭찬하는 내용입니다. 가이오가 어떤 칭찬받을 믿음의 모습을 보여줬는지 살펴봅시다. 신나는 말씀 읽기. 교회의 장로인 나는 진리 안에서 사랑하는 친구 가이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사랑하는 친구여, 그대의 영혼이 건강한 것처럼 몸도 건강하고 하고자 하는 모든 일이 다 잘 되기를 기도합니다. 믿음의 형제들이 내게 와서 진리의 길을 따라 진실되게 살아가는 그대를 칭찬하였습니다. 그 말을 들은 나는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믿음의 자녀가 진리의 가르침을 따라 잘 지내고 있다는 소식보다 내게 더 큰 기쁨은 없습니다. 사랑하는 친구여, 믿음의 형제들을 도우며 심지어 모르는 사람까지도 따뜻하게 대접하였다니 참으로 선한 일을 하였습니다. 그들이 이곳 교회에 와서 당신의 따뜻한 대접과 사랑에 관해 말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도록 나그네인 그들을 계속 도와주십시오. 그들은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자신의 삶을 돌보지 않고 전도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또한 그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들을 도와야만 합니다. 우리가 직접 전도여행을 떠날 수는 없지만 그들을 도우면서 우리 역시 진리를 위해 함께 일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 한번 읽었다면 체크.
펜을 들고 마음에 와닿는 구절을 생각하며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의 장로인 나는 진리 안에서 사랑하는 친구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말씀하고 있죠. 편지를 쓰고 있어요. 가이오에게 보내는 편지예요. 사랑하는 친구여, 그대의 영혼이 건강한 것처럼 몸도 건강하고 하고자 하는 모든 일이 다 잘 되기를 기도합니다. 믿음의 형제들이 내게 와서 진리의 길을 따라 진실되게 살아가는 그대를 칭찬하였습니다. 이제 가이오에 대한 설명입니다. 진리의 길을 따라 진실되게 살아가는 사람인 듯해요. 진리의 길을 따라 진실되게 살아가는 그대를 칭찬하였습니다. 그 말을 들은 나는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믿음의 자녀가 진리의 가르침을 따라 잘 지내고 있다는 소식보다 내게 더 큰 기쁨은 없습니다. 사랑하는 친구여, 믿음의 형제들을 도우며 심지어 모르는 사람까지도 따뜻하게 대접하였다니 참으로 선한 일을 하였습니다. 또 이 가이오가 어떤 일을 했는지 나오고 있죠. 믿음의 형제들을 도우며 심지어 모르는 사람까지도 따뜻하게 대접하였다고 합니다. 참으로 선한 일을 하였습니다. 그들이 이곳 교회에 와서 당신의 따뜻한 대접과 사랑에 관해 말해 주었습니다. 이 믿음의 자녀인 가이오는 참 다른 사람들에게 따뜻한 대접을 할 수 있고 따뜻한 대접을 하고 또 사랑을 많이 주던 사람인 듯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도록 나그네인 그들을 계속 도와주십시오. 믿음의 형제들을 돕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들은, 이 믿음의 사람들은, 이 믿음의 형제들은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자신의 삶을 돌보지 않고 전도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또한 그들은 사람들로부터, 믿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들을 도와야만 합니다. 믿음의 자녀인 우리가 믿음의 형제들을 도와야만 합니다. 우리가 직접 전도여행을 떠날 수는 없지만 그들을 도우면서 우리 역시 진리를 위해 함께 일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믿음의 자녀인 우리가 믿음의 형제들을 도울 때 우리는 그들을 도우면서 우리 역시 진리를 위해 함께 일하는 사람, 진리를 위해 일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 한번 읽었다면 체크, 세 번째도 마저 한번 읽어보세요. 관찰하기, 가이오가 행한 선한 일은 무엇인가요? 5절을 참고해보세요. 가이오가 행한 선한 일, 바로 믿음의 형제들을 도우며 심지어 모르는 사람까지도 따뜻하게 대접한 일입니다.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 요한은 기쁨으로 가이오를 칭찬하고 축복했어요. 가이오는 믿음의 형제들을 따뜻하게 대접하고 배려하는 사람이었어요. 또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전도하는 나그네들을 후원하고 도와주는 사람이었어요. 요한은 가이오의 믿음의 모습을 축복하고 모든 일에 잘 되기를 기도해 주었어요. 가이오의 모습은 우리가 따라가야 할 믿음의 모습이에요. 가이오는 자신만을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했어요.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사랑으로 대접하며 복음을 위해 힘쓰는 사람들을 마음 다해 도와주었어요. 우리는 주변 사람들에게 어떻게 행동하고 있나요? 특별히 우리 교회 반에 있는 친구들과 선생님에게 어떻게 대하고 있나요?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가이오처럼 교회 안에 있는 친구들과 선생님에게 사랑으로 따뜻하게 대해야 해요. 이번 주일에는 특별히 말씀을 생각하며 더욱 따뜻하게 대하는 것은 어떨까요? 가이오와 같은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등불 따라 행동하기. 돌아오는 주일에 우리 반 친구들과 선생님에게 따뜻하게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고민하여 적어보고 주일에 실천해 보세요. 특별히 여러분, 이번 주는 무슨 주일이죠? 바로 우리 만나 특별 예배가 있는 주일입니다. 그동안 함께 예배하지 못했던 친구들, 보고 싶은 우리 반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고 함께 예배하는 주일이에요. 이번 주일 후에는요, 특별히 모든 반이 줌모임을 하게 될 텐데요. 그때 오늘 어묵과 등불을 기억하며 이렇게 행동하면 좋겠어요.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줌모임에 나온, 예배에 나온 우리 반 친구가 있다면 우리가 먼저 격하게 환영해 주세요. 와, 반가워! 또 자주 보기는 하지만 줌모임에 함께한 한 사람 한 사람 입장할 때마다 와, 누구누구가 들어왔다 하면서 마찬가지로 격하게 환영해 주세요. 또 선생님께서는 열심히 줌모임을 진행해 주실 텐데 이 줌모임 동안 적극적으로 반응해 주세요. 여러분, 이거 이거 알겠나요? 하면 정말 큰 소리로 네! 하며 선생님이 정말로 놀라실 정도로 반응해 주세요. 선생님은 여러분이 선생님의 한마디에 귀를 기울이고 또한 여러분을 향한 선생님의 사랑을 깨닫는다면 정말 정말 크게 기뻐하실 것이에요. 믿음의 자녀로서 믿음의 형제들을 사랑으로 따뜻하게 대하는 것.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함을 기억하면 좋겠어요. 이 모습을 통해 진리를 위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위에 살아가는 우리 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의 예수생각 매일어묵은 여기까지. 11월에도 예수생각 매일어묵. 그럼 월요일에 만나요. 친구들 안녕.